자, 오늘 해볼 게임 The Radio Station 이라는 게임을 해볼 거고요. 십일월 달에 신작이 하나 나온다길래 일단 다른 것도 한번 해볼 겸 다운 받아봤습니다. 재밌게 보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가보도록 할까요?
まさきが死んだ。ある日朝起きたらそんな連絡が入っていた。バカな。
더빙이 돼 있네.
そんな、だってこの前会ったばかりだ。ラジオの仕事が軌道に乗ってきたって、嬉しそうに話していたあいつが死んだ。俺は信じられなかった。いつものようにラジオを流した後、ラジオ局で亡くなっていたらしい。原因は不明だと。どういうことだ？
무슨 말이지?
おそらく自殺だろうということで、警察は早々に捜査を打ち切った。ふざけている。あの夜、あの放送で何かがあったのは間違いないはずだ。俺は自分で弟に何があったのか調べることにした。
아, 동생이야. 산속 라디오 방송국 열쇠는 집 우편함에 있어 가져가라. 뭐지 이거? 손전등. 오케이. 이쪽 길이 맞겠죠? 내려가 보도록 합시다. 손전등이 되게 안 밝아. 이 차인가? 내가 어디에 있는 거지? 아, 오우씨, 왜 이렇게 빨라. 자, 제가 나름 운전을 잘하거든요. 반대군요. 제가 나름 운전을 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아씨, 오우씨, 수준 왜 이래? 열쇠를 가지고 와서 방송국을 뒤져보면 운전하기 거 진짜 빡세네. 여기 아니야? 어우, 깜짝아. 뭐지? 이렇게 먹었죠? 잘 들어. 아! 아니, 길을 왜 이렇게 뚫어놓은 거야? 다 왔다. 자, 맞죠? 예, 들어왔습니다. 테이프 녹음기, 녹음기, 녹음기. 어, 뭐 있다. 이거 틀면 되겠죠? 어, 깜짝아, 씨. 마사키의 무서운 이야기.
いうことで、早速読んでいきたいと思います。
뭘, 음,
そこにはいつもの幽霊が。
동생 목소리? 테이프가 여섯 개가 더 있어야 하는구나. 모두 찾아야만 하는구나. 테이프가 근데 다 여기 있는 걸까? 아니면은 다른 데도 있는 걸까? 아, 무슨 엑조디아 마냥 그걸 다 모아서 갖고 와야 돼? 씨. 일단 쓰레기통도 빛나고 있으니까 쓰레기통 한번 가볼까? 여긴 것 같은데. 자, 잠, 어? 쥐들이 배가 고픈 것 같다. 뭘 줘야 되나? 일단 저 멀리 있는 저 집부터 한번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긴 뭐야? 창고? 자물쇠를 딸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이 있겠지? 정말 들어가고 싶지 않게 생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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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런 창고가 다 있어? 오씨. 뭐지? 열받는다. 그냥 나가자. 좋아요. 일단 이 집도... 어, 뭐야? 저 뭐야? 다시 주인장의 집을 먼저 갔다가, 어, 어쨌다. 어, 뭐야? 들어가자. 자, 사고난 차량이 앞에 있죠? 뭐야? 어, 테이프다. 하... 뭐야, 아, 뭐야? 뭔 소리야? 오! 자, 두 번째 들어볼까요? 뭐야? 뭐 있었나? 어?
まさきのホラーな話。
안녕하세요. 하나씩 또 찾으러 가야 돼? 공중전화다. 위를 본 적 없지? 어, 테이프다. 뭐지? 이, 일, 일, 이, 삼, 사. 아하, 역시 빠르게 두 개 찾아버렸지. 오, 깜짝이야, 씨. 뭐야? 뭐야, 멧돼지가 어딨어? 들어갑시다. 여기 뭐가 없나? 그래도 유브이가 필요한가? 응? 오케이. 얻어 걸려버렸지 뭐예요. 나이스. 마사키의 무서운 이야기.
はい、始まりました。不思議に思って近づくと、男の子が、僕が苦しくて痛かった時、何していたの？
오씨, 왜 그래? 왜 그래요?
その瞬間、何かが私の中にずっと。
어허. 오씨.
어, 뭔 소리야? 뭐지? 뭐지?
まさきのホラーの話。
뭐지? 뭐야? 오오오, 오,
最近このラジオ の反響がすごくて嬉しいばかりです。
어, 깜짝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ということで、今回も読んでいきますよ。
아야, 어,
はい。今回もおなじみ、ラジオネー ムとうこさんからです。
어, 깜짝아, 씨. 나머지 두 개는 거기 있는 것 같은데. 그 쓰레기장에 있는 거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아, 역시. 오, 깜짝아. 뭐야. 자, 먹어라.
前回のラジオを聞いてくださった方はわかると思うんですけど、なんと手紙ありました。
뭐지?
資料の間に挟まってて気づきませんでした。
응? 하, 그 편지가 남아있는지 찾아보자. 여기 있다.
トナコの闇。弟は熱く燃え、姉は青き息を吐く。生きゆく先は何もなし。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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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열려. 안 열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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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나 읽기만 했어. 나 그냥 읽기만 했다고. 오, 씨. 어, 깜짝이야. 어, 어.
俺は鬼川春夫。トナコの闇は絶対読むな。読んだら死ぬ。俺にはもう時間が。
뭐야. 이거 그냥 그건가? 저주의 편지 느낌 그런 건가? 오씨, 깜짝이야. 아유, 씨. 약간 주온 느낌인데? 일단 재밌긴 한데 뭐랄까요? 뭔가 아쉬운 느낌? 오천육백 원이었나? 나쁘지 않네요. 재밌었습니다. 빠이.